인류 역사상 최초로 금속 무기가 등장한 청동기 시대, 고대의 전쟁은 단순한 충돌을 넘어 문명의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도시 국가 전쟁, 히타이트와 이집트의 전차 전투, 그리고 신비로운 해양 민족의 침략까지. 이 시기 전쟁은 새로운 기술, 정치, 그리고 문화를 만들어내며 오늘날까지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청동기 시대 전쟁의 배경, 무기, 주요 전투, 그리고 그로 인해 변화한 세계의 모습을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청동기 시대 기원전 약 삼천삼백에서 천이백 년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금속 무기를 대규모로 사용한 시기로 전쟁 양상에 큰 변화를 가져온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대의 전쟁은 도시 국가와 제국의 경쟁, 자원 확보, 영토 확장, 그리고 새로운 무기와 전술의 도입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아래는 청동기 시대의 전쟁 양상과 주요 특징, 사례를 상세히 다룬 설명입니다. 청동기 시대의 전쟁은 주로 경제적 사회적 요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청동 제조에 필요한 구리와 주석은 특정 지역에만 존재했기 때문에 이를 차지하기 위한 충돌이 잦았습니다. 비옥한 땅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도시 국가 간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인더스 문명 등은 초기 무역로를 통해 연결되어 있었지만 이 무역로의 지배권을 두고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청동기 시대는 무기의 발전이 전쟁 양상에 큰 영향을 미친 시기였습니다. 칼, 단검, 창, 방패, 갑옷 등이 청동으로 제작되어 이전의 석기 무기보다 강력하고 내구성이 높았습니다. 기원전 이천 년경부터 전차가 도입되었으며 이는 고대 전쟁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전차는 속도와 기동성을 제공하며 특히 히타이트와 이집트에서 효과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도시 국가들은 방어를 위해 두꺼운 성벽과 해자를 건설했습니다. 이러한 방어시설은 장기간의 공성전으로 이어졌습니다. 메소포타미아는 도시 국가들 우르, 라가시, 우루크 등 간의 끊임없는 충돌로 유명합니다. 우르와 라가시 전쟁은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 발생했으며 우루카기나 왕이 라가시를 정복한 사례는 세계 최초에 기록된 전쟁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바빌론의 함무라비 왕 기원전 천칠백구십이에서 천칠백오십 년은 메소포타미아의 여러 도시, 국가를 정복하고 함무라비 법전으로 통치 질서를 세운 것으로 유명합니다. 히타이트는 기원전 천육백 년경 아나톨리아에서 등장한 제국으로 청동기 시대 말기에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했습니다. 카데시 전투 기원전 천이백칠십사 년은 히타이트와 이집트, 신왕국 간의 대규모 전쟁으로 세계 최초의 대규모 전차 전투로 기록됩니다. 이 전투는 람세스 이 세와 무와탈리 이 세가 이끌었으며 결국 협상으로 마무리되어 세계 최초의 평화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트로이 전쟁은 기원전 천이백 년경 미케네 문명과 트로이 사이의 전쟁은 후대의 일리아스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전쟁은 정치적, 경제적 갈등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며 미케네 문명이 가진 해상 지배권과 무역로 통제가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미노스 문명 크레타 섬은 강력한 해군력을 통해 에게해를 장악했으나 기원전 천사백오십 년경 미케네 문명의 침략으로 쇠퇴했습니다. 기원전 천이백 년경 이집트와 동지중해 지역은 해양민족으로 불리는 정체불명의 집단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히타이트 제국과 미케네 문명을 붕괴시키고 이집트 신왕국을 약화시켰습니다. 람세스 삼 세는 이들을 격퇴했지만 이후 이집트의 힘도 점차 쇠퇴했습니다. 문명의 붕괴와 이동. 청동기 시대 말기의 전쟁과 침략은 주요 문명 미케네, 히타이트, 이집트의 붕괴와 대규모 인구 이동을 초래했습니다. 기술의 전파 전쟁을 통해 새로운 무기와 기술이 빠르게 퍼져나갔으며 철기의 사용이 점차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왕국과 제국의 등장은 조직적인 군대와 중앙집권적 통치를 요구했고 이는 초기 국가의 형성에 기여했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전쟁은 단순히 영토나 자원을 위한 충돌을 넘어 문명의 발전과 쇠퇴를 좌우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 시대의 군사기술과 전술은 이후 철기 시대의 전쟁에 많은 영향을 미쳤으며 특히 전차와 같은 기술 혁신은 고대 전쟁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됩니다.